오늘은 동탄 단독주택에 설치된 글로리도어의 모던 오크 탄화목 현관문 시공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의 제품 스펙은 가로 천삼백에 높이 이천오백, 좌소대 우경첩입니다. 현관문을 양중하기 전에 철물을 먼저 고정해줘야 하는데 상부 쪽이 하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상부 두 개, 중간부 한 개, 하부 한 개, 총 네 개씩 양쪽 모두 설치해 주었습니다. 현관문을 설치할 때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부분은 현관문이 설치될 위치와 바닥 레벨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레이저를 이용해 현관문 설치 위치를 표시해줍니다. 현관문 설치 위치와 바닥 수평을 맞춘 후 고임목으로 고정해줍니다. 내부도 외부와 마찬가지로 고임목을 이용해 고정해줍니다. 고임목을 이용해 임시 고정이 끝났으면 내부에서 철물을 가스건 혹은 에스티건을 이용해 튼튼하게 고정해줍니다. 철물을 튼튼하게 고정한 후 우레탄 폼을 충진해줘야 하는데 문틀의 폭이 백오십 밀리미터로 넓기 때문에 내외부 총 세 번에 나누어 꼼꼼하게 충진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폼을 꼼꼼하게 충진하는 것만큼 굳히는 작업도 중요한데 그 이유는 폼이 잘 굳어야 현관문이 완전히 고정되기 때문입니다. 외부와 내부 모두 폼이 꼼꼼하게 충진된 모습입니다. 글로리도어의 모던 오크 현관문과 모던 오크 탄화목 현관문은 내외부 동일한 색상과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문짝의 두께는 팔십 밀리미터로 두껍고 묵직하게 제작되며 문짝 속에 고밀도 단열재가 충진되어 있어 단열 성능이 뛰어납니다. 글로리도어의 매립형 도어 클로저는 현관문을 원하는 각도에서 고정시키는 기능과 두 구간에 나눠 현관문 닫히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쓰리디 히든 경첩 설치 모습입니다. 히든 경첩은 육각 볼트를 이용해 문짝과 문틀의 유격 조절이 가능하며 시각적으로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이트맨 디지털 도어락 설치 모습입니다.